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영웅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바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명예는 3개가 있고요. 고급 아바타가 좀 많아요. 고급 아바타 이렇게 많이 있고 일반 아바타도 많이 있어서 이거를 전부 다 합성하면은 그래도 명예 하나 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영웅 도전할 건데 뭐 이것뿐만 아니라 탈 것도 많이 모아놨거든요. 탈 것도 이런 식으로 많이 모아놨고 이제 뽑기권도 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성의 아바타 뽑기권 있고요. 이벤트로 받은 이런 탈 것 소환권, 일반 아바타 소환권 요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잘 뽑기 위해서 토르 앞으로 왔는데 일단 일반권부터 깔게요. 일반권부터. 물론 일반권에서 나오기는 힘들지만, 자, 룬 소환권 맛보기로 룬 소환권 당연히 일반 떴고요. 두 개 할 수 있네. 자, 두 개 뽑아봅시다. 오! 뭐야! 제가 일반 소환권에서 금빛 나왔어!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영웅이 뜰 수도 있어요. 또 전설이 뜰 수도 있고. 자, 일단 와, 금빛 떴어, 금빛. 자, 가자. 오, 제발. 아, 아쉽다. 자, 희귀. 아, 진짜 아쉽다. 자, 그래도 여기 보면은 명예 3개가 됐습니다. 한 걸음 더 가까워졌어요. 아, 근데 일반 소환권에서도 확실히 뜨긴 하는구나, 희귀 이상이. 자, 아바타 1회 소환권 요것도 3개짜리 가겠습니다. 자, 금빛이 아니고요. 일반 3개 나왔고, 다음에 일반 아바타 금빛. 아, 금빛 그딴 거 없고요. 와, 고급 하나 나왔어? 고급 하나 나왔고, 자, 일반 탈것 11회 소환권. 자, 이번에도 금빛. 아, 아쉽다. 자, 보면은 일반이, 아, 고급이 딱 두 개밖에 안 떴다. 확실히 이거밖에 안 뜨네. 자, 다음에 룬 54개, 최대 11개, 11개씩 5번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금빛 같은 거 나오나? 룬도? 아, 이거 일반이다. 자, 이거는 일반부터 고급까지밖에 안 뜨고, 자, 한 번 더 43개. 제발. 아, 이것도 일반밖에 안 뜹니다. 이거 마일리지로 사서 그런가? 다 일반부터 고급. 자, 제발, 제발. 아, 제발 뜨자. 금빛, 금빛. 에이, 그딴 거 없어. 아, 금빛 뜨기 진짜 힘들구나. 아, 마일리지 빨이라 그런가? 자, 또 일반부터 고급. 한 번 더. 아, 제발. 와, 금빛 하나도 없습니다. 자, 또 일반부터 고급. 마지막 10회. 와, 진짜 한 번도 없냐? 또 1번부터 고급밖에 안 떴어요. 여기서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빛나는 무기 강화석 상자 138개. 자, 이것도 전부 다 까면은, 우와, 와, 그래도 3개나 나왔네. 138개로 이발대 무기강화석 3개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방어 강화석 138개 까면은 제발 2개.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3개, 2개 좋아, 좋아. 그 다음으로는 신성의 아바타 1회 소환권 5개씩 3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개 해주고 금빛 제발. 오! 아, 좋아! 그래, 이거지! 자, 금빛 좋습니다. 여기서 두 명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제발, 제발. 아, 일단 하나밖에 없고요. 영웅 전설 나오면 진짜 대박이고. 자, 자연산 전설이 나왔지? 아니, 자연산 영웅이. 아, 제발. 에이. 자, 희귀 나왔습니다. 희귀. 명예로운 원소의 감시자. 일단 명예 4개 만들어서 영웅을 바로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번 한 번 더 갑시다. 5번. 금빛. 아, 금빛 그딴 거 없고요. 자, 좋아요. 그래도 어쨌든 영웅 도전할 수 있어서 좋아. 아, 금빛 없습니다. 자, 고급 하나 나왔고. 아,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이죠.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데, 자, 아바타 합성 갑시다. 일단 1번부터 합성해주고, 고급이 2개, 한 번 더 일반 9번, 고급이 2개, 그리고 2번, 고급 1개. 자, 이제 희귀. 자, 희귀 여기서 4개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4개 나와야 영웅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데. 자, 갑시다. 하나씩 보자, 하나씩. 먼저 첫 번째. 안 떴고요. 안 떴고요. 안 떴고요. 와, 와, 잠깐만. 이거 설마 하나도 안 뜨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하나 떴습니다. 하나. 자, 한 번 더. 아, 제발. 아, 2개밖에 안 떴어? 일단 중복되는 거 2개 떴어요. 2개, 3개, 1개. 그래서 또 자동 등록을 해주고. 아, 잠깐만. 2개 중복되는 거 떠야 되는데. 제발. 아, 망했다. 아, 나. 자, 다음에 탈 것 갑시다. 탈 것. 탈 것 일반 다 합쳐주고. 고급이 하나, 둘, 셋, 넷, 5개. 자, 그리고 또 고급. 고급이, 아, 없네. 자, 그리고 일반. 자, 일반, 일반. 이번에 고급 6개 갑니다. 하, 희귀 뜨자. 여기서 명예 하나만이라도 뜨면 돼. 명예 하나라도 뜨면은 바로 영웅 도전 가능해요. 하, 제발. 자, 첫 번째. 오케이! 자, 좋아. 일단 없는 거 나왔습니다. 없는 거. 오! 오케이! 자, 연속 2번 좋아요. 없는 거, 없는 거. 자, 세 번째. 이거 2개밖에 안 떴을 것 같은데? 오! 좋아, 좋아. 아, 중복이 안 뜨는데? 자, 중복 떠야 돼. 오, 오. 어? 잠깐만, 일단 되게 많이 떴어요.
자, 보주고. 아, 잠깐만, 중복이 없다. 아, 탈 것은 영웅도전을 못하네. 자, 그래도 지금 이렇게 없는 거 4개 떠가지고 장판 깔았습니다. 장판. 이런 식으로 장판을 깔았고, 어떻게 없는 것만 나오냐? 자, 어쨌든 spec up 했습니다. spec up 해서 요거 장착해주고, 이것도 공격력 2짜리 얻었죠? 공격력 2짜리 얻었으니까 요거 장착해주고요. Spec up 좋아요. 전투력 2만 이상 달성됐다. 자, 전투력 2만 달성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방금 희귀가 진짜 많이 나왔잖아. 희귀가 많이 나와가지고 운 다 써가지고 여기서 영웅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자, 갑시다. 어떻게 하지? 자, 먼저 요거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 넣어주고, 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넣읍시다. 제발, 제발 뜨자. 하, 진짜 씨발. 가자! 하, 영웅 가자! 제발! 아, 씨발! 와. 아, 거봐. 탈 것에서 너무 운이 좋게 나왔어. 뭐냐, 원소의 독재자 떴네. 원소의 독재자. 일단 이거 장착해주고. 축복의 하위 축복보다 뭐야, 축복보다 좋은 거 아니냐? 축복이랑 공속은 똑같은데 명중은 요게 더 높아요. 회피도 더 높고요. 근데 방어력은 요게 더 낫습니다. 아, 거의 축복급 떴네. 씨. 자, 어쨌든 전투력 <laughs> 2만 이상이 되었고요. 영웅은 그냥 레벨 60 만들어서 영웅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이제 이발디 무기 강화서 3개 나왔고 방어구 2개 나왔고요. 전투력도 2만 만들었고요. 그리고 탈 것 희귀가 많이 나와가지고 탈 것 이런 식으로 장판 깔았습니다. 여기서 명예 하나만 더 나오면 이제 영웅 도전 가능하고요. 빨리 그냥 60 만들어서 영웅 아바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리스해야겠다. 리스해서 영웅 또 도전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